특수한 문제를 지닌 인구 집단 중에서 노인 분야에서의 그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노인 분야에서의 실천이에요. 지역사회 노인 문제. 그래서 2025년 20%를 넘어 우리나라가 이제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했어요. 이미. 여기 지금 책이 좀 발행이 좀 약간 오래된 거라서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이미 우리가 3년 전에 진입을 했어요. 우리 세계에서 가장 빨리 초고령 사회를 진입한 나라가 우리나라죠. 초고령 사회가. 그래서 세계적으로 유례 없이 급속한 고령화를 겪고 있다. 네, 맞죠. 그래서 인구 고령화는 의료기술 발달, 생활환경 및 영양 개선 등의 결과이다. 그래서 노인의 직면한 문제는 노인의 사고라는 게 있어요. 사고, 여러분들이 이제 사고에 이제 이 문제를 여러분, 노인학에서는 아주 많이 표현하는 그러한 노인의 사고, 네 가지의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거예요. 빈곤이고, 그 다음에 질병, 고동, 부의, 노인은 이제 역할 상실, 이 노인이 되면 네 가지의 하나의 고통을 자연적으로 따르게 된다는 거예요. 2010년부터 시작된 베이비부머 시대의 은퇴가 대란까지 겹치면서 노인들이 빈곤 문제가 더욱 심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죠. 지금은 우리가 초고령 사회가 20% 정도 좀 넘는다고 그래요. 그런데 지금 중요한 것은 베이비부머 시대가 이제 58년에서 이제 63년 정도를 이제 베이비부머 시대라고 하는데, 그들이 곧 이제 그 노인의 그 시대로 접어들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가 그 베이비부머 시대가 한 20% 정도 되거든요. 앞으로 노인의 그 초고령은 우리나라 20%인데 한 30%도 될 수 있고, 40%도 될 수 있는 이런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어요.
문제가 되고 있어요. 또 넘겨볼게요. 그래서 이제 노인복지의 개념까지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제 노인복지란 노인이 인간다운 생활을 영위하면서 자기가 속한 가족과 사회에 적응하고 통합될 수 있도록 필요한 지원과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관련된 공적, 사적 차원에서의 전문적인 서비스 활동이다. 네. 그 다음에 노인복지 사업의 현황이에요. 지자체 단체의 노인복지 현황을 한번 보겠어요. 여기서는 이제 광역자치단체의 경우를 예를 들었네요. 전체 예산 중 노인복지 사업을 차지하는 예산 비율이 가장 낮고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광역기초단체의 예산 부담률이 지역별로 큰 차이가 있다는 거죠. 지역이 불균형해요. 우리나라가 이제 지자체를 그래도 오래됐죠. 지자체가 됐는데 그래도 아직도 지역마다 불균형을 차지하고 있어요. 지방자치 지역의 자율성과 지역적 특성을 고려하여 복지 서비스의 제공을 지향하기보다는 지역 간 불균형을 초래하여 복지 수준의 지역 불균형을 초래할 위험성이 높다. 그 다음에 노인을 위한 지역사회 복지 실천 과제예요. 첫째, 독거 노인 있잖아요. 독거 노인을 많이 있죠. 또 1인 가족이라고도 하고 독거 노인 가족이라고도 하는데, 독거 노인 보호를 위하여 안전망을 통합적으로 구축해야 된다. 뭐 효심 119 서비스라든가 독거 노인 생활지도 파견 사업이라든가 노인 돌봄 서비스 사업이라든가 120 다산골 안부 전화센터 이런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독거노인들은 또 일주일에 한 두 번씩 가서 확인을 해요. 저 시에서 잘 계신가, 어떻게 뭐 문제가 없나 이렇게. 그래서 국가에서는 노인들을 위해서 많은 그 예산도 투입하지만은 인력도 앞으로 많이 필요하죠. 노인 취업의 기회가 확대되어야 한다. 그렇죠. 생산 가능한 인구를 이제 조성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내일 배움 카드라든가 직업 분야에도 많이 국가에서 지금 예산을 투입하고 있죠. 또 성인반, 이제 앞으로 성인반이 학사과정, 뭐 석사과정 이렇게 앞으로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노인교육 및 생활 밀착 보호를 위해서 문화사업을 이루어져야 하고, 네 번째는 노인 자원봉사활동을 활성화해 나가야 된다. 이렇게 저자는 얘기했나요. 그래서 여기 노인, 이제 노인이 이제 이 정도 피력했고, 그 다음에 아동 분야를 얘기했네요. 아동 분야의 복지 개념은 아동은 18세 미만의 아동복지법, 아동은 이제 이 청소년법, 아동복지법 이렇게 해서 그 분야마다 그 연령대가 조금씩 좀 달라요. 아동복지는 단순히 빈곤, 질병, 장애를 지닌 아동이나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는 비행 아동들에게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모든 아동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고 육성될 수 있도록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는 정부, 민간의 모든 기관에서 실시하는 서비스 활동이다. 그래서 아동복지는 아동의 권리와 입각한 생존, 발달, 보호, 참가 등 실천적인 상황이 이루어지도록 보장되어야 한다. 그 다음에 또 아동 문제의 원인은 아동 인구의 변화, 가족 환경의 약화, 사회 환경의 변화 등이 있어요. 아동 문제의 실태를 보겠어요. 빈곤 아동이 증가하고 있고, 두 번째는 아동복지시설 생활에서 아동의 문제가 있고, 이런 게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역 아동센터가 있죠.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있으면 사회복지 실습을 하게 될 거예요. 실습을 하게 되면 이제 아동센터라든가 뭐 요양원이라든가 아니면 그 지역에 사회복지 현장 실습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곳이 있어서 가서 이제 현장 실습에서 필드 느끼고 보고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아동복지센터에서도 여러분들이 실습이 가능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2학기 때 실습을 할 때 혹시 실습할 그러한 그 기관을 여러분들이 필요하면 저한테 연락을 하면 제가 잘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을 제가 이렇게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역사회 내에서 빈곤 가정 아동보호를 위해서 최일선의 위치, 다양한 복지 서비스 제공하는 기능을 하고 있는 지역아동센터의 다음과 같은 기능은 다음과 같다. 아동 심리 정서적 안정 및 건강, 신체 발달, 기능 강화, 또 지역사회 안에서 아동의 권리 보장과 안전보호, 아동의 학습 능력 제고, 학교 부적응 해소, 일상생활, 학생활 유지 및 적응 강화, 빈곤 위기가정 아동에게 가족기능과 보완 및 지원, 지역사회 자원 확보 발굴 및 지지망 강화, 지역사회 내 아동 문제에 대한 사전 예방적 기능 및 사후 연계, 또 보육정책을 한번 보육정보센터, 지역사회 아동복지에서 보육, 이제 보육 쪽은 이제 보건복지부의 그 영역이 되겠어요. 유치원이나 이런 데는 이제 교육부고, 여러분들이 다 이미 상식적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지역사회 보육 욕구에 부응하면서 보육 대상자인 아동뿐만 아니라 부모와 아들, 이들 가정 속에 속한 지역사회를 지원하기 위하여 영유아 보육법에 근거하여 설치하고 있다. 예, 보육정책, 보육정보센터 역할이에요. 지역사회 연계 구축을 통한 육아 지원이 있는데 그 내용은 부모에 대한 육아 지원, 보육시설 지원을 통한 육아 지원, 행정 지원을 통한 유아 지원이 있다. 또 최근에는 출산율이 아주 우리나라가 지금 0.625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저하에 따른 저출산 대책 추진, 자녀 양육 국가적 책임을 강화하기 위한 건강가정기본 법령이 제정되고 시행되면서부터 자녀 양육 지원 프로그램을 지원하기 위하여 건강가정지원센터가 실시하고 있다. 그래서 건강가정기본법 제35조에 따른 역할과 사업 내용, 가정문제 예방, 상담치료, 건강가정 유지를 위한 프로그램 개발, 가정문화운동 전개, 가정 관련 정보 및 자료정보 등이 있다. 그리고 드림스타트라는 그런 국가에서는 그 공부할 기회를, 출발점을 똑같이 한다는 차원에서 이제 드림스타트라는 그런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빈곤 가정 아이들에게는 공부할 기회를 주고 또 학용품이라든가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는 것이 드림스타트예요. 모든 아동의 공평한 양육 여건과 출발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 맞춤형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며 빈곤의 대물림을 차단하고 아동들이 전인적인 발달을 도모하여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0세에서 12세의 저소득 아동 및 가족 집중 사례 관리를 하고 보건, 복지, 보육통합 서비스를 지역자원과 연계하여 지원하는 사업이다. 추진 방향, 빈곤 아동과 그 가족에게 보건복지, 교육 통합 맞춤형 전문 서비스를 제공하여 문제를 조기 진단 개입하는 예방적 서비스 체계를 구축하여 시군구 드림스타트 전담팀을 구성하여 공적 보호체감 중심으로 추진한다. 빈곤 가정 지원을 위한 지역사회 지원 간의 협력 파트너십을 구축하여 기존의 지역사회 가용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다. 그 다음에 미래 사회 성장 동력으로서의 아동에 대한 사회적 투자 확대, 서비스의 대상은 0에서 12세의 소득 아동 가정이에요. 그 다음에 드림스타트의 추진 방향은 사회복지사와 간호사가 한 팀이 되어 산모의 영유아를 대상으로 하는 가정, 또 방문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건강기회의 형평성 보강, 가정방문 영아교육 프로그램의 유아학교 준비 및 인지능력 개발 프로그램 제공하고 교육기회의 형평성을 보장한다. 빈곤계층 초등학생 기초학력 제고, 학교 적응력 향상, 정서 체험 등 전인적인 발달 지원을 중점으로 하고 있다. 사후 해결이나 치료보다는 문제 발생을 사전에 방지하는 예방적 조기 개입 서비스를 구축하고 있다. 아동의 전인적인 발달 욕구에 맞는 보건복지교육 서비스 연계 조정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 지역사회와 그 가정문제 해결 능력 강화에 중점을 둔 서비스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 예, 넘겨볼게요. 전화가 왔네요. 전화 좀 받고 강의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를 좀 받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 여기 부천 지역의 동아리 이제 임원들 모임이 있어요. 모임이 있어서 강의를 끝나고 그 동아리 모임을 이제 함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전화가 왔네요. 여섯째, 아동의 의견 존중, 아동복지시설 개혁, 가정위탁보호, 보호시설에 있는 미성년자 아동을 돕는 후견인 제도 강화, 보편적인 아동수당의 지급이 요청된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또 노인복지론, 아동복지론은 자세히 또 공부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정신질환의 이해예요. 예, 정신건강론 앞으로 배우게 되죠. 그래서 이제 정신건강 문제도 이제 이곳은 이제 사회복지사들이 이제 관여하고 있어요. 정신보건의료사회복지사라고 1급을 따고 그 시험을 치해서 또 1년 동안 실습을 하면은 정신보건의료사회복지사 자격증이 나오면 이런 정신질환센터 이런 데서도 우리 사회복지사들이 이 업무의 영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질환 또는 정신장애, 보통 뇌기능의 문제가 생겨나서 나타나는 질환이에요. 그래서 장애복지법의 정의를 따르면 정신장애란 지속적인 정신분열증이라든가 분열형, 정동장애, 양극성 정동장애 및 반복성 우울장애로 인한 기능 및 능력 장애로 일상생활 혹은 사회생활을 영위하기에 위한 기능 수행에 현저히 제한을 받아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정신보건복지법에 의해서 정신장애를 정신병, 기질적 정신병을 포함하여 인격장애, 또 알코올 및 약물 중독, 기타 정신적 병적 정신장애를 가진 자로서 그 정신보건법에 이러한 정신보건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장애란 일반적으로 생각, 느낌, 또 병리학적 특징 지어지는 상태를 의미하고 있다. 그 다음에 정신질환의 현황이에요. 급속히 진행된 산업사회 도시화로 인한 인구 과밀도화, 높은 산업률과 빈곤 문제에 인하여 정신질환자가 점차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지요. 지역사회의 사회통합력이 와해되면서 정신질환자들에 대한 사회적 지지가 감소하고 있으며 여성의 경제활동 증가는 가정 내 정신질환자에 대한 돌봄 기능을 악화시키고 있으므로 국민의 정신건강 증진과 정신질환자 보호 및 치료 재활을 위한 국가의 정신보건 서비스가 강화되어야 하겠다. 정신장애의 사회안전망 제도 및 현행 및 문제, 경제 경제협력개발기구라는 OECD 국가가 있어요. 우리나라도 OECD 국가 중에 한 나라죠. 우리나라의 정신건강 수준을 끌어올리기 위하여 현재 병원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정신질환 진료체계를 지역사회 중심으로 개편하고 정신보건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을 높여야 한다는 권고가 있다. 우리나라는 정신질환 치료체계를 정신병원 입원 위주에서 지역사회 중심으로 개편할 것을 제안, 정신보건센터의 사회복귀시설 등 지역사회 인프라 확충을 위한 적극적인 투자 확대를 강조하고 있다. 한국 사회는 높은 자살과 알코올 문제, 도박 중독, 인터넷 중독, 학교 폭력 등 높은 수준의 정신적 고통이 있다는 것을 시사하는 지표들이 많으므로 이런 지표는 한국에서 정신과 진찰이나 진료를 받지 못하는 정신적 고통이 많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봤다. 이제 OECD 국가에서 이렇게 우리나라의 그 권고사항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정신보건센터라는 데가 있어요. 이곳은 이제 정신보건의료복지사가 관여할 수 있는 곳이에요. 정신보건센터의 설립 목적과 운영 내용, 정신보건센터의 설립 목적, 지역사회적 중심의 통합적인 정신질환자 관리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정신질환의 예방, 정신질환자의 조기 발견, 상담치료, 재활 및 사회복귀를 도모하기 위해서 센터가 설립됐다. 정신보건법 제13조에 의해서 설립되었다. 정신보건센터의 운영 내용, 중증 정신질환 관리, 긴급지원 대상자 발굴, 이렇게 정신보건센터의 중요한 사업이에요. 한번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알코올 상담센터도 있어요. 알코올 상담센터의 설립 목적과 운영 내용이에요. 알코올 중독자, 예비 중독자 및 그 가족 등의 지역 주민에게 알코올 중독에 대한 예방 홍보, 교육과 체계적인 전문적인 치료, 재활 서비스 제공함으로써 알코올 중독자의 사회복귀 촉진을 그런 목적으로 생겨났다. 알코올 상담센터의 운영 내용이요. 알코올 남용 및 의존자 발견, 등록사업 및 음주 문제 조기 발견 검진 도구를 활용하여 문제 음주자 조기 발견 및 상담 연계, 알코올 의존자 및 가족 전화 내방 상담 교육 및 알코올 의존자 자활 프로그램 개발 및 시행, 사례 관리, 학생, 직장인, 지역 주민 대상 알코올 문제 예방 홍보, 교육, 자문 프로그램 진행, 음주운전자 및 음주 범죄자의 보호관찰 프로그램, 소식지 발간, 사이버 상담이라든가 직업재활 준비 및 기타 기관 재활 프로그램 연계 등이 있다. 여기 보면 이제 주요 사업과 제공 서비스, 알코올 중독 관리 사업, 신규 발견 및 이용체계 구축, 사회관리 서비스, 위기관리 서비스, 재활 프로그램 직업 재활 서비스 제공이 있고, 알코올 중독자가 가족 지원 사업이에요. 신규 가족 발견 및 이용체계 구축, 사회관리 서비스, 가족교육 및 프로그램, 위기관리 서비스, 가족 모임 지원 서비스, 음주 피해 예방 및 교육 사업, 고위험군 조기 발견 및 개입 서비스, 아동, 청소년 예방 교육 사업, 직장인 음주 피해 예방 자원 사업, 지역 주민 예방 교육센터 사업, 인식 개선 및 홍보 사업, 지역 사회 안전망 조성 사업, 보건복지부 네트워크의 구축, 지역 법무 연계, 또 협력체계 구축, 자원봉사 관리, 운영체계 구축, 경찰 및 응급지원 네트워크 구축, 지역 인프라 구축 등이 있다. 정신건강 분야에서 지역사회 복지 실천 과정. 첫째, 정신질환자의 불합리한 차별을 받지 않도록 용어 개선 이루어져야 한다. 둘째, 정신질환자들이 대규모 정신의료시설 수용되어 약물치료를 받으며 입퇴원 반복 과정에서 불필요한 건강보험 재정을 낭비하고 있고 오히려 만성질환으로 진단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으며 오랜 시간 지역사회와 분리된 환경에서 생활함으로 지역사회의 적응력이 떨어지고 있다. 셋째, 정신보건 관련 전문 인력 양성과 배치가 이루어져야 한다. 넷째, 정신장애 가족기능 강화를 위한 다양한 서비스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한다. 다섯째, 정신장애의 직업 생활 강화시켜 나가야 할 것이다. 예, 연습 문제가 있어요. 특수한 문제를 지닌 인구 집단 가운데 교재에서 다루지 못한 장애인, 결혼 이주민, 결혼 이주 여성 및 이주 노동자, 만성질환자 및 호스피스 대상자, 학교 부적응 청소년, 재소자를 위한 복지 실천에 대해 조사해보자. 특수한 문제를 지닌 인구 집단의 문제를 다룬 영화를 감상한 후 토론해보자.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장애 문제, 마라톤, 오아시스, 여성 주민 노동자, 방가 방가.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걸 한번 영화를 찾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